나갈 때 다 됐으니까 하이라이트를 보여드려야죠.
네. 어떤 거죠, 대체?
아, 여기서 한번 볼까요?
네. 뭐가 내려오는데요?
기가 막히잖아요? 네, 어닝이거든요.
아, 그 어닝, 전동 어닝.
네네, 전동 어닝이에요. 이렇게 해서 닫히고 불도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
여기 밤에 지금 날씨 너무 좋은데 여기다 이렇게 테이블 깔아놔가지고 진짜 여기서 바베큐 해먹기 너무 좋네요.
네. 네. 그렇죠. 이제 밖에 나가서 한번 볼까요?
와, 여기 어닝 이렇게 설치되니까 너무 좋다.
괜찮죠? 이렇게 연출을 했고 여기서 한번 봐봐요. 안에도 너무 좋죠?
와, 이 안에가 진짜 너무 이쁘다.
이게 선반이에요, 선반.
생각보다 선반이 넓네요.
그렇죠.
넓게.
이게 원래 맨 처음에는 하지를 잡아가지고 빼려고도 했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비용이 좀 많이 드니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쓴 거죠, 저희가. 큰 돌을 얹힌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되었구나.
네.
진짜 이 공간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정말 최대의 단점을 최고의 장점으로 만든 집이에요.
네.
여기다가 이제 건축주님께서 돌도 깔고 잔디도 이렇게 깔고 해서 바깥에서 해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도 문제가 없나요?
네. 문제가 전혀 없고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접이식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아, 아예 건축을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문제가 되는데.
네. 그렇죠. 지붕이 있으면은 이게 불법 건축물에 들어가겠지만은 이렇게 전동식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것들은 불법이 아니에요.
네. 네. 아, 와, 이거 진짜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죠? 엄청나게 정말 여태까지 봤던 건물들 중에 일조를 많이 받은 집인데요. 단점을 정말 잘 커버한 집이 아닐까 싶어요.
제일 많이 일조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쵸.
네.
건축주님이 아이디어를 또 주셨고 또 그거를 또 우리가 잘 만들어내기 위해서 같이 노력을 해서 단점을 정말 이 집의 최고의 장점을 만들지 않았나.
네. 여기는 그 건축주분께서 입주를 하시고 그 공간을 또 한번 찍어보고 싶네요.
네.